늘 피곤한 우리 남편, 그리고 집안일에 지쳐있는 우리 어머님들, 항상 자식 걱정뿐이신 우리 부모님들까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시원하게 피로를 풀어드릴 수가 있을까 걱정이시죠? 시원한 안마도 좋고요. 맛있는 음식으로 보양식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요, 그날의 피로는 그날그날 푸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원하게 반신욕하면서 땀을 쫙 빼면 허, 그만큼 시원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근데 반신욕 좋은 거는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근데 이게 한두 번 해서 좋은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효과가 나온다는 거거든요. 근데 또 그게 어떻게 매일매일 됩니까?
네.
욕조 한번 싹 닦아야 되죠. 거기다가 수도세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나왔습니다. 오늘 보시는 월딘의 반신욕기는요, 물이 전혀 필요 없는 반신욕기입니다.
네, 이제 그런 불편함은 덜어내고 편안하게 원적외선으로 반신욕을 즐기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네.
저희가 두 가지 타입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편백나무로 제작한 반신욕기고요. 두 번째는 적삼목으로 제작한 반신욕기인데요.
네.
먼저 편백나무로 만든 반신욕기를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옆에 딱 다가서자마자요, 나무 냄새가 나요.
어.
아, 마치 내가 산에 와 있는 느낌이 드는데 이 편백나무 하면 피톤치드로 아마 더 유명할 겁니다.
음. 그쵸.
저희 월딘에서는요, 삼백 년 된 편백나무를 사용해서 반신욕기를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일단 이 안쪽을 보시면요, 열기가 후끈해요. 지금 열적외선이 빵빵하게 나오고 있는데 내면에서 나옵니다. 등받이 앉는 부분, 그리고 발이 닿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열이 올라오고요. 그 위에는 특수 발열체 처리를 했고 이 안에는 황토볼과 탄소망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중으로 아주 짜임새 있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원적외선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게 바로 B타입, 적삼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반신욕기의 기술력은 정말 나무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 월딘에서는 편백나무와 적삼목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했습니다. 그 어떤 화학 첨가물도 넣지 않고요. 천연 방부목 효과, 수분이 굉장히 강하고요. 내열성이 굉장히 좋아서 한번 생긴 열을 굉장히 오랫동안 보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문이 개방이 돼서 보시면은 와, 이 안쪽에 열기가 이렇게 후끈후끈 달아오르는데요. 발바닥, 그다음에 엉덩이, 허리 이렇게 삼면으로 원적외선이 쑥쑥 나옵니다. 굉장히 건강하게 반신욕기를 즐기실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럼 이렇게 좋은 건 알겠는데 저거 매일매일 하다가 전기세 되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걱정하셨죠? 하루에 한 번씩 한 시간씩 하세요. 그리고 꾸준히 한 달 동안 해보세요. 월 전기료가 무려 삼천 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뭐 누진세까지 포함하면요, 오천 원? 그 꼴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굉장히 부담 없이 경제적으로 반신욕을 즐기실 수가 있으시겠죠?
와, 정말 저렴하게 이 반신욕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이 월딘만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있습니다.
네.
바로 스팀 기능인데요.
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건조해지잖아요.
맞아요.
얼굴, 몸, 발 뒤꿈치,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 건조해지는데 그러신 분들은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우. 네.
이 물받이통에요, 물 반 컵만 딱 채워주시면요, 스팀과 함께 보습의 느낌을 물씬 느끼면서 이 반신욕을 즐기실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오직 월딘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세계 최초 특허 기술력입니다.
네.
저는 여기다가 아로마 오일 몇 방울 똑똑 떨어뜨리니까요.
네.
그 뭐야, 아로마 테라피 하는 기분?
네, 네.
너무 좋더라고요. 반신욕을 하면서 아로마 테라피까지 즐기는 어, 정말 일석이조의 느낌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월딘의 반신욕기는 엘이디 램프가 피부 진피층까지 침투해서 몸의 온도를 올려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반신욕기를 통해서 내 몸의 온도를 일 도씨만 올려도 면역력이 무려 삼십 배나 올라진다고 합니다.
와.
네, 건강가정 전문기업 월딘의 반신욕기로 우리 가족 모두의 건강을 챙겨보세요.